2월 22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리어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주님께서 주신 소중하고 복된 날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19절까지로 예수님께 치유받은 10명의 나병 환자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9장 52절에서부터 19장 28절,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까지의 내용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여정 중에 있었던 사건들과 가르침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여정 중에 일어난 일로 11절은 사마리아와 갈릴리의 경계를 통과할 때 발생한 일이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한 마을로 들어가셨고 그 모습을 지켜본 나병 환자들이 멀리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들이 멀리서 소리친 이유는 정결법에 따르면 나병은 부정한 병이기에 나병 환자는 부정을 옮기지 않도록 격리되어 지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사람들과 떨어져 지내야 했기에 마을로 들어갈 수 없었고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마을로 들어가시는 예수님께 소리치는 것밖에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간절한 만큼이나 그들의 외침은 컸을 것입니다. 그들은 소리 높여 예수님을 부르고 예수님의 긍휼을 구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간절한 외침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외침을 들으시고 그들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그들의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라는 것은 나병이 나았다는 것을 제사장에게 확인받으라는 의미로서 나병의 치유를 의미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놀랍게도 그 말을 믿고 제사장에게로 향했습니다. 14절을 보면 그들이 깨끗해지고 난 후에 제사장에게 간 것이 아니라 가는 도중에 그들의 몸이 깨끗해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에게 가는 도중 자신의 몸을 뒤덮었던 나병이 사라진 것을 발견하고 그들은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웠을까요? 그들이 나병을 앓아온 기간이 그들이 가족들과 공동체와 격리되어 지낸 기간이었기에 그들은 서둘러 제사장에게 가서 자신들이 깨끗해진 것을 확인받고 얼른 가족들에게 돌아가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치유받은 10명의 나병 환자 중에 한 사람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왜냐하면 나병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고칠 수 없는 일종의 불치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께 되돌아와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는데 놀랍게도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치유받은 10명의 나병 환자들 중에 유대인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거나 예수님께 감사하지 않고 오히려 유대인들이 이방인처럼 여기는 사마리아 사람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치유받은 나머지 9명은 어디 있는지를 물으시고 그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하시면서 일어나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는 나병의 치유뿐 아니라 영혼의 구원도 함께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명의 나병 환자들에게는 예수님께 간청하는 믿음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사장에게 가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 되돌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께 감사를 드리는 믿음은 한 명에게만 있었습니다. 감사는 더 큰 믿음의 표현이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는 우리가 필요하고 원하는 것이 있을 때에는 큰 소리로 구하지만 정작 구한 것을 받고 난 후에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잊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화장실 들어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른 사람을 우리는 간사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간사한 사람이 되지 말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선물보다 그 은혜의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더욱 주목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연한 은혜는 없으며 당연하지 않은 그 은혜에 대한 당연한 반응은 감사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루하루를 비롯해 지금 내가 소유하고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임을 잊지 말고 감사하며 오늘 하루와 이 한 주를 살아가시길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제게 있는 모든 것이 주님이 주신 것임을 기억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주시는 그 어떤 은혜도 예수님보다 클 수 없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감사함으로 주님께 대한 믿음과 사랑을 고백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